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매주 2회 영어 강의를 진행하게 된 프란시스입니다. 오늘이 바로 첫 영어 수업인데요. 자세한 개인 소개는 수업 후반부에 하도록 하고요. 먼저 첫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영어 공부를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부터 뭐 대학생, 심지어 직장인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는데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영어 공부를 시작할 때 아직도 단어, 문법, 독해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마칠 때까지 쭉 단어, 문법, 독해를 하다가 또 다시 대학 입학을 하게 되면 또 취업을 하기 위해서 그때부터는 speaking, listening, writing, 또 뭐 pronunciation 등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많은 추가적인 비용을 지출하게 되고요. 굉장히 비능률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이런 영어의 중요 영역들이 있는데 처음부터 이 모든 영역 부분을 같이 공부 진행해야지만 영어가 잘 향상될 수 있다고 봅니다. 결코 영어 공부를 부분적으로 나눠서 하면 안 좋다고 저는 보고요. 모든 중요 영역을 동시에 처음부터 공부할 때 전체적으로 영어 능력이 효율적으로 향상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강의를 할 때 문법이나 그리고 독해 이런 부분도 물론 중요하지만 speaking, writing, listening, 특히 이 발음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listening이 안 된다, listening이 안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뭐 초등학생, 뭐 중고등학생, 뭐 대학생, 뭐 직장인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Listening이 안 돼, 나름대로 열심히 시간을 투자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도 너무 늘질 않는다. 아주 조금씩 조금씩밖에 늘질 않는다. 그 원인이 뭘까? 저는 개인적으로 원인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지금 처음으로 공부하시는 어떤 기초적인 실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발음만 잘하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세요. 하지만 하나의 단어를 우리가 발음할 때 뭐 R과 L 발음을 분간해서 해주는 거, 뭐 TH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는 거, B와 B 발음을 정확히 해주는 것, F 발음과 P 발음을 정확히 해주는 것. 이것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 부분을 정확히 그 중요성을 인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발음 부분만 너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한 단어를 우리가 명사건 어떤 단어를 볼 때요, 강하게 발음해 주는 부분이 있고 약하게 발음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길게 발음해 주는 부분, 음절 부분이 있고요. 또 짧게 발음해 주는 또 그런 음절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습과 어떤 노력을 해야만 결국에는 speaking도 될 테고요. 또 연음도 중요하겠죠. 또 연음이 어디에서 연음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그 연음을 제가 이해하면서 우리가 사용할 때 speaking도 되는 동시에 또 listening도 향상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명사입니다. Nouns. 자, 여러분들 뭐 명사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그럼 명사가 우리가 한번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명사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세상 모든 사람, 사물, 장소 등에 붙여준 이름이다. 이렇게요. 자, 예를 한번 단어로 들어보겠습니다. Paul, 사람, 남자 이름으로 많이 쓰이죠. 명사가 되겠습니다. Cars, 자동차, 사물이 되겠죠. London, 도시 이름이 되겠습니다. 역시 명사고요. Anger, 역시 감정으로서 화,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water, 물, 다 명사가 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인데 왜 명사를 선정해서 첫 수업을 시작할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자, why is it important? 왜 명사가 중요할까요? 명사는 문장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자세히 들어가 봐서요. 정확히 명사가 어떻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는 문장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뭐 동화책을 보던 뭐 전공 도서를 보던 거의 모든 문장들이요, 이 다섯 가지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일형식, 자, 명사가 이렇게 주어 역할을 합니다. 자, Francis sat down. 자, Francis는 앉았습니다가 되겠죠. Francis. 자, 남성 이름이 되겠죠. 네, 그래서 명사가 되겠고요. 이 형식, 우리가 주어, 동사, 주격보어로 문장이 구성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보게 되면요. My favorite fruit is apples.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입니다. 그래서 사과, apples. 자, 명사가 될 테고요. 자, 삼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She likes Paul. 자, 그녀는 좋아합니다. 폴을 좋아합니다. 그녀는 폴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폴 역시 남성 이름 명사가 되겠죠. Likes 타동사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형식 문장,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구성된 사형식 문장입니다. I lent Paul my car. 자, 나는 폴에게 나의 차를 빌려주었습니다. 자, 폴 역시 명사고요. 간접 목적어로 쓰였고요. 자, car, my car 소유격이 있고 뒤에 자동차 명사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 폴과 car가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형식 문장인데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오형식 문장 They call me Francis. 자, 여러분들께 제 이름을 소개해 드렸죠. Francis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이걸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들은 나를 프란시스라고 부릅니다. 오형식이 되겠죠. 자, 여기 Francis 목적격 보어로 쓰인 명사입니다. 자, me는 목적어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우리가 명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명사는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걸 구분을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래야만 독해라든가 writing이나 speaking을 할 때 올바른 표현이나 문장을 사용할 수 있겠죠. 먼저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문장에서, 그러니까 셀 수 있는 명사는 문장에서 반드시 소유격, 관사, 지시형용사를 명사 앞에 써줘야 합니다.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소유격, 관사, 지시형용사를 명사 앞에 반드시 써줘야 한다는 거, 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water, sugar, shopping. 자, 이런 명사들이 되겠고요. 셀 수 없는 명사가 되겠죠. 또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 취급을 해준다는 거 꼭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는요, a나 an 부정관사를 쓸 수 없습니다. 물론 항상 절대는 아니고요. 예외적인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외적인 거는 이제 기초 영문법은 아닌 것 같고요. 우리가 이런 명사의 중요한 부분을 모두 다루다 보면 아마 시간이 아마 한 2시간도 넘을 것 같아요. 일단 이게 기초 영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끝내고 나중에 좀 더 깊은 내용의 명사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 뭐가 있을까요? Sorrow, 슬픔이죠. 추상명사. Advice, 충고. Beauty, 예, 미, water, 물, sand, 모래, air, 공기죠. Gold, 예, 금, 이러한 셀 수 없는 명사들이 있다. 예, 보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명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이 관사 부분입니다. 부정관사와 정관사, 우리가 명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가 부정관사와 정관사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관사란 무엇인가? 우리가 부정관사 a나 an을 우리가 가리켜서 부정관사라고 하죠. 그래서 부정관사는 문장에서 특정하지 않은 명사 하나를 나타낼 때 명사 앞에 쓰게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대화에서 처음으로 셀 수 있는 명사가 등장할 때 그 명사를 언급할 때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셀 수 있는 명사를 언급할 때 이 부정관사 a나 an을 써주게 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죠. What would you like to have for lunch? 무슨 뜻이죠? 자, 당신은 점심으로 무엇을 먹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I'd like to have a kebab. 자, 나는 케밥을 먹고 싶어요. 자, 케밥이 제가 영국에 있을 때 주로 터키 사람들이 케밥 레스토랑을 차려서 많이 팔았는데요. 뭐 꼬치 구이 같은 거에다 이렇게 야채와 같이 해서 이렇게 주게 되죠. 아주 맛있는 음식인데요. 나는 케밥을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뜻입니다. 자, 케밥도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처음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케밥이라는 게 셀 수 있는 명사고 그렇기 때문에 a라는 이 부정관사를 반드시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정관사입니다. 정관사는 앞에서 언급한 명사에 대해 다시 언급하거나 나와 상대방이 모두 아는 명사를 가리킬 때, 그리고 이 세상에서 유일한 명사와 악기 이름 앞에 정관사를 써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예문을 통해서 공부해 보면요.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자, 당신 창문 여는 거 꺼립니까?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의역을 하면 무슨 뜻일까요? 창문 좀 열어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말할 때 그냥 아무 창문을 가리켜서 말하지는 않겠죠. 어떤 특정한 창문을 상대방한테 미안하기 때문에 한번 여쭤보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특정한 창문을 가리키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써주고요. 자, 다른 예문을 보면 I like the shirt you bought yesterday. 자, I like the shirt you bought yesterday. 자, 나는 당신이 어제 구매한 그 셔츠가 좋아요. 이런 뜻이죠. 자, 아무 셔츠가 아니죠. 네, 특정한 셔츠입니다. 당신이 어제 산 그 셔츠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관사를 썼고요. 자, 부정관사와 정관사의 예문을 좀 통해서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화가 있는데요. 나오미라는 여자가 알렉스라는 친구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What did you have for lunch? 자, 당신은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나요? 이렇게 되죠. 여기서 연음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문들을 쭉 하다가 오늘 첫 시간이라서 그런지 언급을 못 해드렸는데요. 여기서 did you가 아니죠. Did you가 아니라 did you가 됩니다. Did you. 예, did you. So what did you have? 자, 여기서도 have 이렇게 발음이 안 되고요. What did you have for lunch? 그래서 거의 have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what did you have for lunch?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알렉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I had a sandwich and an apple. 자, 나는 샌드위치 하나와 사과 하나를 먹었습니다. The sandwich wasn't good, but the apple was sweet and fresh. 자, 샌드위치는 맛있지 않았지만 사과는 달고 신선했다는 말이죠. 여기서 처음으로 샌드위치와 여기 애플이 처음으로 언급되었기 때문에 부정관사 A, an을 써준 거고요. 자, 그 다음부터 샌드위치를 또 언급하게 되죠. 애플하고. 자, 이미 알고 있죠. 나오미와 알렉스는 어떤 샌드위치를 얘기했는지. 그럴 때는 양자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정관사 the를 써주게 됩니다. 또 여러분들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 A고 여기는 an일까? 아, 이거는 여러분 명사의 첫 음절이 발음상 아, 에, 이, 오, 우의 발음, 사운드를 가진 명사이면 an을 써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the sandwich, the apple. 왜 여기서 the가 되냐? 첫 apple, 이 명사의 첫 음절이 아, 에, 이, 오, 우 사운드이기 때문에 the가 아니라 the apple 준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등학교나 중학교 저학년 시험 문제에 가끔 나오기도 하는 것이죠. 배운 내용으로 한번 영어 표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명사에 대해 공부해 봤는데요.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강의마다 공부를 할 내용이 있을 텐데 그 공부한 내용을 끝나게 되면 항상 이렇게 영어 표현을 한 10개 정도를 만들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다 실제 생활 영어에서 사용되는 표현이고요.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서 나중에 외국인들 만났을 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1번 보죠. Would you like me to get you some water? 자, 여기 water. 네, 맞죠? 네, 명사. 그래서 무슨 뜻일까요? 내가 당신에게 물을 좀 가져다 줄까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Anne's favorite singer is BTS. 자, 여기 singer, 명사 되겠습니다. 가수. 자, Anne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BTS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자, please don't forget to buy some apples. 자, 무슨 뜻이죠? 사과 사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엄마가 마트에 갔다. 엄마 사과 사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이렇게 말할 때 쓰면 되겠죠? 자, 4번. What I really want to eat is cherries. 자, 내가 정말로 먹고 싶은 것은 체리입니다. 네, 명사 맞죠? 자, 다섯 번째. Could you break this bill, please? 자, 여기서 bill이 뭘까요? 네, bill은 여기서는 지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지폐를 잔돈으로 바꿔주시겠습니까? 이런 뜻이에요. 이 지폐를 부셔주시겠습니까? 좀 이상하죠? 의역을 해서 이 지폐를 잔돈으로 바꿔주실 수 있겠습니까? 하고 부탁하는 거죠. 자, 여섯 번째.
Can we have the bill, please? 자, 여기서 bill은 지폐일까요? 아, 아닙니다. 유럽에서는 이제 식사를 다 하며 계산을 하기 원하면 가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종업원을 부르죠. 계산서를 가져다 달라. 그러면 이제 가지고 오게 되죠. 그래서 내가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계산하고 싶으니까 계산서 좀 갖다 주세요. 이런 요청이 되겠죠. 자, 일곱 번째. What time is she arriving? 자, time, 시간 맞죠? 자, 그녀는 몇 시에 도착할 예정이나요? 이런 뜻이죠. 그녀는 몇 시에 도착하죠? 이런 뜻이 됩니다. 자, 현재 진행형이 미래의 뜻도 가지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I got a flat tire. 자, 무슨 뜻일까요? 평평한 타이어. 아, 차가 있는데 내 차에 펑크가 났다는 겁니다. 네, 그런 뜻이 되겠고요. 타이어 명사. The weather's better today. 자, 날씨가 오늘 더 좋네요. 이런 뜻이죠. Weather 명사 되겠고요. 자, 10번째. When's your birthday? 당신의 생일은 언제죠? 자, 생일 명사 맞겠죠? 자, 이렇게 영어 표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업이 이제 마치게 되겠고요. 제 개인 소개는 두 번째 강의 시작하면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반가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